대상포진 후유증으로 인해 신경통이 육 개월이나 혹은 그 이상까지 지속되는 고통을 겪는 분들이 계십니다. 혹은 대상포진이 발병하고 나서 삼 개월이 넘지는 않으셨지만 아무리 치료를 열심히 받는다고 해도 그 통증이 너무나 극심해서 도저히 일상생활을 하기가 어려운 분들도 계십니다. 이 대상포진 후의 신경통은 단순히 저린 정도를 훨씬 넘어섭니다. 칼로 푹푹 찌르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쓱쓱쓱쓱 베는 느낌이 든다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시리고 애린 느낌으로 고통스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쨌든 결론적으로 그 신경통이 너무 심해서 가만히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고통스럽다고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연세 많으신 분들이 보통 앓는다고 알려져 있는 것과 달리 요즘에는 코로나하고 겹치면서 젊은 분들의 사례에서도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 정말 오래가고 그 정도도 심한 정도라서 치료를 위해 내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겪는 분들이라면 흔히 면역력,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져서 신경통을 겪는다고 이야기를 많이 듣곤 하십니다. 아무래도 이런 얘기 때문에 한의원을 찾으셔서 면역력을 증진시키면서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많이 문의하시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한의원에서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면역력을 증진시켜준다는 말이 구체적으로 무슨 말인지 잘 와닿지 않아서 의구심을 갖는 분들도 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한의원에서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치료 중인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유형의 사례 환자분들을 설명해 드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오랫동안 앓고 계시거나 정도가 극심해서 한의원을 찾았을 때 체질을 분석하고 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치료하는 약을 처방해드리는 방식은 이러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너무나 많은 유형이 있지만 대표적인 유형 딱 두 가지, 딱 두 가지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체중이거나 붓기가 잘 생기는 체질의 환자분들이십니다. 과체중이거나 붓기가 잘 생기는 분들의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치료할 때에는 가장 중요한 염증과 열, 염증과 열을 줄이는 한약재를 선택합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 본인은 아프고 나서 식욕이 너무나 많이 떨어져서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한다고 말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상 자세하게 조사를 해보면 제대로 된 한 끼의 식사를 드시지는 못하지만 중간중간에 간식을 많이 드시는 생활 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음주를 엄청나게 많이 하는 생활 습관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바로 이 유형에 해당이 되고요. 더불어서 과체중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몸 어딘가에 붓기가 잘 생기고 이 붓기가 생기면은 잘 빠지지 않는 분들의 경우라면은 한번 몸속에 생긴 염증이나 기타 노폐물들이 체외로 잘 배출되지 않는 그런 체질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 분들의 경우 본인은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앓고 있는 그 부위가 시리다, 차갑다, 바람이 든 것 같다 라는 표현을 한다고 하시더라도 결론적으로는 몸 전체에 많이 쌓여있는 이 염증이 해소되지 않는 것, 그리고 한의학적으로는 열체질, 열체질이 해결되지 않는 것이 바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몸속에 있는 염증, 염증을 싹 빨아들이는 것입니다. 또한 붓기가 있는 분들은 붓기를 제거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고요. 몸에 쌓여있는 열의 문제, 이 열체질을 시원하게 개선시켜드리는 황련이라고 하는 한약재가 위주가 되는 처방을 제공해드리게 됩니다. 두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으로 마른 체형의 분들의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치료할 때가 있는데요. 이런 분들을 치료할 때는 전신에 있는 근육이 마치 에너지 드링크를 마셨을 때 그 짱짱하게 힘이 솟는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짱짱한 힘을 받는 느낌을 드릴 수 있는 한약재를 처방하고는 합니다. 이 분들의 경우 흔히 알려진 대로 염증이나 열이나 독소, 이런 것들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오래가게 하는 핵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분들의 경우는 하루 일과를 최소한의 움직임만 가지고 생활하는 것만으로도 체력적인 소모가 극심하기 때문에 대상포진 후 바이러스로 손상된 나의 신경을 회복하는 데에 내 면역력들이 집중적으로 움직여줄 만한 여력이 없기 때문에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 더 오래가는 상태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유형의 환자분들의 경우는 초오라고 불리는 한약재를 많이 활용하는데요. 마침 이 한약재는 강한 독성을 포함하고 있어서 이 독성을 잘 제거하는 수치법을 거쳐서 체질에 꼭 맞는 분들만 처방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한의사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대상포진 후 신경통 환자분들을 한의원에서 치료하는 방법은 개인의 체질적인 취약점을 분석을 해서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손상된 이 신경이 최대한 덜 흥분해서 이상감각을 최대한 덜 만들면서 최대한 빨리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는 신체적인 조건, 이런 조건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한약치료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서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조금씩 조금씩 극복해 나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